오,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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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잘해라, 오빠야, 제발, 제발. 오빠도 왔어요, 왔어, 왔어.
우와!
빵.
오자 잡고 가자. 오늘 벌써 한 마리만 잡을까?
네, 줄 좀 7자 잡냐고요, 오늘요? 7자가 있대요. 괜찮았네.
돌돔, 돌돔. 줄돔이 아니고. 줄돔 틀린 말, 돌돔이 맞는 말. 줄돔은 그 양식고기들은 줄돔밖에, 요만하니까 줄돔밖에 없으니까 이제 줄돔이라는 거고, 자연산은 백돔이 있잖아요. 순놈은 줄이 없잖아. 돌돔 그러시는 분들 대부분 이제 수족관에 있는 양식고기 요만한 것들 보시기 때문에 이제 줄돔, 줄돔 많이 얘기하긴 하죠.
7자면 줄돔이 아니죠. 대물급인데.
양식고기들을 보통 줄돔이라고 얘기하죠.
제발 좀 꽂아라. 오, 가져온다, 가져온다. 걸렸네. 제발. 걸렸어, 왔어. 오빠들, 오빠들. 진짜, 왔어.
오자다.
오자야, 진짜. 대박, 대박. 오빠들, 왔대.
야, 바로 안 돼.
잘해라.
여기 있어. 와서 오자.
오, 야, 빠지면 안 된다. 저쪽에 있다.
바로 떠. 바로 집어넣어. 해버릴 수 있다. 집어넣어, 바로. 빨리 집어넣어. 아, 여보, 여보. 오자야. 밑으로. 됐어. 오케이, 오자. 자, 가자. 오자 잡았다.
에이, 좀만 더 크면 육자 되는 거 아니었어? 아, 육자 될 때 잡았어야 됐는데.
자, 야, 바늘 바로 빠졌어.
하면서 빠졌. 반을 그냥 빠져버렸네.
야, 바늘이 바로 빠졌어. 살짝 걸려서 입천장에.
와, 좀만 늦었으면 빠졌겠다.
얘 이렇게 예민했어.
좀만 늦었대.
얘는 무조건, 와, 얘는 빵 겁나 좋은데?
채질 잘못했으면 나 개욕 먹었겠다.
자, 어머. 어머, 더 커. 55.
우와, 진짜 커요. 우와, 육자급으로 보여.
됐어, 비가?
되게 커. 오늘 부지런하노. 들어가 있어라이.
아이고, 진짜 살짝 살살 걸려서 왔어요. 예.
좀만 늦었으면 빠졌어.
제가 그냥 걸린 것 같아서 챘어. 얘 더 안 꽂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꽂다가. 원래는 정상적으로 좀 더 봐야 되는데. 왜? 꽂다가 계속 세 번을 꽂다가 말길래. 살짝 입천장에 걸려갖고 나왔고, 올라와갖고 그물에서 빠졌어. 바늘이.
아이고, 좀 꽂아주라. 왜 또 줄들이 안 꼽노.
개고동 있지?
이번 때, 어?
응, 개고동.
이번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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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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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잘해라, 오빠야, 제발, 제발. 오빠도 왔어요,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개고동 역시.
왔어, 왔어.
돌돔 오자다.
드디어 왔어. 오자급 되니? 돌돔해야 된다.
오와!
오, 힘주네, 힘주네.
겁나 싸, 오자다.
아, 구하라, 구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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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싸.
제발, 제발.
야, 씨, 겁나 크다.
이쪽으로 못 오니? 내가 가봐야 되나?
아, 겁나 크다. 우와.
어?
야, 육자 되겠네.
이게 아니야? 어디 갔어?
아, 기다려, 기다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머, 몰라?
야, 겁나 크다.
어머, 육자 아니야?
우와.
설마, 설마, 요왕님이 육자로 쳤나?
겁나 커, 우와. 야. 음에 힘 겁나 좋네.
오빠들, 해냈어요.
빵 겁나 좋다, 음에.
오빠들, 오자에 오자급.
오, 잠깐. 와, 이것도 빵이 겁나 좋네.
빵 진짜 좋아.
잠깐만, 나 던져놓고.
던져놔. 역시, 해냈어요, 해냈어요.
던져놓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 재물걸리.
잘 재야지.
재물걸리 됐지? 안 빠졌어.
아, 이러니까 안 빠졌지.
와.
이렇게 재물걸림이 돼야 돼요. 자, 55.
50 됐지?
오자 중반.
3kg 된다. 여러분들, 이거 토종이라 3kg 돼요, 3kg.
와, 진짜 큰 놈 나왔다. 오, 어쩐지 빵 이게 엄청 커요.
되면 3kg 나올 겁니다.
우와.
놓고 입질 있으면 개고동 넣는 거지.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빠들.
상관없어. 애가 배고파, 애들이.
그래, 왔어.
이거 꼭 깼다, 꼭 깼다, 꼭 깼다.
그래, 그래. 도와주시네, 오늘.
깼다, 이거.
왕님이 바다가 도와주시네.
쏘자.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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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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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요, 오빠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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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잘해라, 오빠야. 빠지면 안 된다.
오자, 오자.
제발, 제발, 제발. 대체 어디 갔니?
야사, 오자가 있어.
아싸, 아싸. <laughs>
와, 겁나 크다.
오빠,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아, 카메라 보여줘, 오빠들. 보여줘.
그죠, 그죠.
돌돔이야, 돌돔이야. 아, 고민다, 이거.
와, 오자.
힘들어. 진짜? 이번에도? 우와, 우와, 우와.
4자 후반이나 오자 되겠다. 아, 근데 빵이 너무 좋다. 6% 나가겠다, 이것도.
오빠들 또 나왔어요. 오, 좋습니다. 좋은 놈 나왔어요.
야, 살짝 걸린 거 보소.
40, 47?
47. 4.
빵 진짜 좋다, 오빠들. 우와. 빵이 진짜 좋다.
이거 빵 봐봐, 이거 빵. <laughs>
장난 아니죠? 우와.
아, 배고파. 우리가.
어이, 비스님, 어서오세요.
지금 아니, 이거 고기 잡고 뭐도 안 돼. 지금 밥 도시락 먹어야 돼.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빠, 빨리, 걸렸어! 오, 오빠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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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잘해라, 잘해라. 뜰채 어디 갔니, 뜰채.
이거 사이즈가 좀 작은데?
작아도 됐다. 잡아내라, 잡아내라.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우와, 이거 봐, 오빠도 오늘 날이라 그랬지? 오늘 날이라고.
에, 그렇지. 힘을 안 써야 돼. 혹도.
아, 돌돔에서 혹으로 바뀌었잖아.
먹으니까.
여왕님이 그럴 일이 없을 낀데.
이게 이렇게 아강발도 이렇게 지금 바싹 포개갖고 집어넣는
누구시지? 타 없으신데?
이렇게 먹으라고 개고.
오! 이거 뭐야?
아우, 곧 따가라.
아이고. 오, 내려온다! 내려갔다, 내려간 것 같아.
아유,
가만라. 빨리 해봐라. 걸린 것 같아.
에이, 작아.
작아? 아이, 작아도 올리자.
고기가
작아도 올려야지. 왔니? 뭐니?
몰라.
혹돔이야, 돌돔이야.
혹돔이야, 돌돔이야.
알 수가 있나? 근데 얘 아까 전부터 깔짝깔짝 거렸던 놈인데.
아우, 씨. 왜 이렇게 힘을 써, 여기서. 어우, 돌돔이다, 야, 씨부레.
오, 사이즈 되나? 타타 되니?
돌돔인가 보다, 돌돔이다. 와, 돌돔이다.
돌돔이야?
우와, 크다, 돌돔.
우와, 돌돔이다!
아, 뜨거.
크다! 크다! 오, 이거 봐봐! 돌돔이라 그랬잖아.
야, 빨리 떠, 얘. 얘, 불안해, 이거.
오, 돌돔이다!
아, 이 새끼 입질이, 씨.
돌돔이다! 돌돔이다!
야같네, 이 새끼가, 씨.
봐봐, 그게 돌돔 있다 그랬잖아.
저, 4차야.
우와, 씨.
됐지?
그죠?
45?
45네.
45. 좀 안 된다. 요거는 제가.
아, 다 밑에 깔려있어?
아, 안 돼. 지금.
아, 예, 깔려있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안 돼. 돌돔 드는 거 아니야.
드는 거 아니래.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럼. 내려가니? 박았나 보다, 쟤, 한 놈이. 아니야?
아니야, 줄로 타고 내려가잖아, 지금.
아.
아, 시원한 거 먹자.
맞다, 맞다. 뭐 먹을래?
저기 뭐야.
제사님이 주신 거.
저 2% 부족할 때.
2% 먹을까요? 오빠들? 이제 음료수 먹을까요?
야, 2% 부족해.
2% 부족할 때 채워줘야지, 2%.
자, 두 마리만 더 갑시다. 모자 두 마리. 더 큰 놈으로 가자. 내가 봤을 때 육자도 있을 수 있겠어.
육자도 있지.
돌돔 두 마리만 더 잡고 여러분들, 내일은 무늬 오징어나 치자. 슬슬.
아니? 싫어, 싫어. 돌돔에. 오늘 재미없어.
그냥 아침에 무늬나 치고 여러분들 그냥 술 먹방이나 하자.
싫어, 싫어. 돌돔 잡아야 돼.